원광대학교 사범대학 강경숙 중등특수교육과 교수와 부산대 김영환 교수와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청소년 위기돌봄위원회 발대식이 8일 국회의 원회관 제1세미나실에서 열렸다. 66명의 의원들이 5개 분과를 운영하는 청소년 위기돌봄위원회는 정서, 심리적 아픔을 겪는 학생들과 학교 밖 청소년, 다문화 청소년, 북한 이탈 청소년 시설을 퇴소한 보호 종료 청소년, 난독증을 비롯한 장애 청소년 등 우리 사회에서 소외되거나 위기에 처할 위험이 있는 청소년들을 돕고 공동체성을 회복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 제안을 위해 조직됐다. 이날 발대식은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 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위원회 국민공감센터장 강득구 의원과 평소 이 분야에 관심을 갖고 있던 교육위원회 소속 윤영덕 의원을 비롯해 18명 위원만 제한적으로 참석했으며, 위원 임명장 수여는 한국교육평가진흥원 성대근 대표를 비롯하여 여러 위원들에게 임명장 수여를 하였으며 분과별 정책이 제안이 도출됐다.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의원은 청소년 위기돌봄위원회를 상설특별위원회로 운영하자고 제안했으며, 강경숙 위원장은 위원회 활동을 통해 도움이 필요하지만 사각지대에 머물러 있던 청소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제안해서 위기 청소년들이 조금이라도 따뜻한 미래를 열어가는 데 기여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정책 제안은 다문화 청소년, 전영국 위원, 학교 내 정서심리 위기 아동 및 청소년, 안혜용 분과위원장, 시설, 위탁가정 아동 및 보호 종료 아동, 박현희 분과위원장, 북한 이탈 청소년, 강경숙 위원장, 학교 밖 청소년, 박관호 분과위원장 등 분야별로 이루어졌으며, 소외계층의 사회적 단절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디지털화된 세상에서 마을 공동체와 함께 청소년 마음 건강을 도모할 수 있는 예방적 성격의 통합적 플랫폼 구성 등이 제안됐다. 또한 장기적으로 공동체성 회복 힐링 나눔과 소통 문화 구축을 위해 온 국민이 참여하는 총체적 돌봄 시스템을 구축하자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다. 강경숙 위원장은 청소년위기 돌봄위원회와 같은 의미 있는 위원회의 위원장으로서 활동하게 되어 책임감을 느끼면서도 기쁘다. 앞으로 위원회 활동을 통해 다양한 정책들을 제안하고 지원 방안을 모색하여 필요한 도움을 받지 못하고 사각지대에 머물러 있던 청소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책을 제안함으로써 위기 청소년들이 따뜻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조금이라도 기여하고 싶다.
며 포부를 밝혔다. 한국교육평가진흥원 성대근 대표는 청소년 위기돌봄위원회 활동을 통하여 사회에서 고립된 청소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정책을 제안하는 자리에 참석할 수 있어 영광이다. 이러한 정책 제안들이 위기 청소년들의 삶에 조금이나마 따뜻함을 보탤 수 있길 바란다. 발대식에서 나온 의견과 같이 이러한 돌봄 시스템이 마을 공동체에 국한되는 것이 아닌 온 국민이 참여하는 총체적 돌봄 시스템을 구축하여 모두가 함께 만드는 따뜻한 사회로 발전해 나가길 바란다. 라고 말했다.